폭스바겐에 대한 그런 문제를 많이 지적을 하셨는데 저는 그냥 간단한 질문만 드리겠습니다. 이 폭스바겐 배출가스 조작 사건이 디젤차 전반에 대한 불신으로 번져가고 있습니다. 어제 국립환경과학원에서 임의 설정 여부를 확인을 위한 도로 테스트를 했나요? 맞습니까?
예.
예, 테스트를 잘 진행되었나요?
아, 그게 뭐 한 번에 끝나는 건 아니고요.
예, 엄청 정확한 그 결과는 언제쯤 발표가 됩니까?
예, 예. 상당 기간, 11월 중순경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11월 중순하고 아까 발표하셨던 것처럼 아까 보고를 하셨던 거럼이죠.
예. 예. 예.
장관님, 이번 사건에 파장이 급속히 퍼지면서 환경부에서 공식적으로 폭스바겐 배출가스 저감 장치 임의 설정 적발 관련이라는 자료를 만들어 배포하셨습니다. 그 일부가 아까 보고를 한 대로 이렇게 나왔었는데요. 그거 아시죠? 그거 아시나요? 이 자료를 배포를 한 것을요?
예, 제가, 이 문구는 좀 생소합니다만 내용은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일단은 폭스바겐 배출가스 저감 장치 임의 설정 적발 관련이라는 그 내용이 이렇게 나왔어요. 일단 이 자료의 4페이지 정도 보면은 다 조치 방안을 보시면 환경부 장관은 수시 검사에서 제작사의 임의 설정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고 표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도로 테스트 역시 수시 검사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맞나요? 맞나요?
이 임의 설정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현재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환경부 장관은 수시 검사에서 제작사의 임의 설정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수시 검사 불합격 시 판매 정지 리콜 가능.
그러니까 할 수 있으며의 표현을 can이냐 may냐라고 보시면 may로 봐야 됩니다.
네. 네.
can은 능력인데 능력은 아까 보고드린 대로 미국도 그렇고 어느 나라도 그 소프트웨어 예, 그렇습니다.
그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적발을 할 수 있는 그 사실상으로는 그게 적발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 지금 가능한 거는 이제 폭스바겐 측에서는 시인을 하지 않은 한은 모르신다는 거죠.
예. 제가 잠깐 못 들었습니다만. 예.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술을 가지고 있다, 적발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 회사 쪽에서는, 기업 쪽에서는 시인을 하지 않은 한은 모르신다는 거죠. 알 수 있는 그런 기술은 가지고 있지는 않은 거죠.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완전히 circuit board에, closed circuit board에 심어져 있기 때문에 이건 뭐 현미경으로 봐도 안 보이는 것이고, 그것을 어떻게,
예, 예. 네. 예. 일단은 말씀 그대로 그 기술력을 확보를 하지 아직 우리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제 앞으로도 지금 아까 존경하는 민현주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해서 다른 디젤차에 대해서도 이런 같은 문제를 발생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기술력을 알 수 있는 이 기술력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죠.
그 기술력 확보보다는 실도로 주행 이 검사 방법과 기준을 빨리 설정하면 피해 갈 방법이 없습니다.
예. 네. 네, 네.
오히려 그게 더 현실적이 빠릅니다.
그러면 제가 이게 보시면은, 화면을 보시면은 이 환경부 제작자 인증 고시 제38조를 보니까 수시검사 시 필요한 시험 항목의 대기 규칙 발표 제17 제작차 배출 허용 기준 항목 이외 OBD 및 임의 설정을 포함할 수 있다. 그러니까 포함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건데 재량행위라는 거죠. 할 수도 있고 검사할 수도 있고 검사 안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안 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판단의 주체는 환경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검사는 할 수 있고 검사 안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이런 부분들은 그다음에 현재 고시 내용에 따르면 수시 검사를 하는 경우에도 임의 설정을 검사 항목을 넣어도 안 넣어도 되는 것이죠. 맞습니까?
예, 뭐 안 넣을 수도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그거를 안 넣는다면 국가가 임무를 방기하는 것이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제 국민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이게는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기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선제적 대응을 위해서라도 이 수시검사 관한 현재 고시 내용을 임의 설정을 포함할 수 있다가 아니라 임의 설정을 포함해야 한다는 의무적으로 그런 조항으로 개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사실상 의미는 같습니다.
네.
예, 그건 입법 기술상의 문제지 실제로는 뭐 포함, 예, 같습니다.
그렇죠. 의미는 같기는 한데요. 일단은 재량권이라는 거는 그 부분이 굉장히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이게 뭐라 그러죠? 재량이 아니면은 뭐라 그러죠? 재량이 아니고 정말 이 포함을 해야 한다라는 그런 의무적 조항으로 하게 되면은 사실상 그게 늘 같이 이렇게 같이 이제 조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의원님 말씀 유념해가지고 또 이게 현재 고시되어 있는데요.
네.
가능하면 상위법으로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조치 함께 같이 고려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한번 그런 그 개정에 관련된 아마 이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환경부 장관이 의 마음만 먹으면은 잘 이제 금방 이제 바꿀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네, 한 번을 신경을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제가 너무 시간이 없어서 화학물질 안전관리 종합대책에 대한 그런 말씀 아까 존경하는 온수미 의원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이번 국감 때는 3번이나 지적을 했었습니다. 2012년 구미 불산 사고 이후에는 정부는 2013년 화학물질 안전관리 종합대책을 내놓고 화평법과 화관법도 같은 해에 제정해서 개정이 되었고 올해부터 시행되고 있는 겁니다.
화학사고 대비 안전관리에 대해서 이번 국정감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번 질의를 했는데 본부 감사 때하고 9월 18일 감사 그리고 10월 5일 지방환경청 검사 때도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제 화관법 시행된 지 9개월이나 지났습니다. 화관법 문제 없이 잘 시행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현장에서 뭐 크고 작고 이렇게 시행착오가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는 정착 단계로 가고 있고 일부 이제 기업들에서 문제 제기한 것들이 있어 그걸 하위 법령 개정 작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잘 되는 거는 이렇게 세 가지에 지적했던 사항 중에 정말 굉장히 안 되고 진행이 잘 안 됐다는 그런 상황밖에 안 보입니다. 사실상으로 목표를 전부 다 목표를 다 갖고 이렇게 만들었던 그런 사업들은 전부 다 그 목표가 20% 이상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제정해서 개정을 했던 그런 법안인데도 불구하고 올해부터 시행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나오는 대답을 보면은 계획 단계 도대체 언제부터 계획을 하고 아직까지 지금 9개월 동안이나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계획 단계라는 것을 아직까지 그 답을 나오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사실 답변을 들을 때마다 정말 이 당초 목표나 계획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도 하나도 없었고 그래서 그야말로 이게 정치적 난국이었습니다. 시행 초기에 실수라고만 지부하기에는 준비가 너무 허술하게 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제 시간이 너무 없어서 다음 질의로 이제 확인 감사, 확인 관련된 그런 질문들을 드리겠습니다. 폭스바겐에 대한 그런 문제를 많이 지적을 하셨는데 저는 그냥 간단한 질문만 드리겠습니다. 이 폭스바겐 배출가스 조작 사건이 디젤차 전반에 대한 불신으로 번져가고 있습니다. 어제 국립환경과학원에서 임의 설정 여부를 확인을 위한 도로 테스트를 했나요? 맞습니까?
예.
예, 테스트를 잘 진행되었나요?
아, 그게 뭐 한 번에 끝나는 건 아니고요.
예, 엄청 정확한 그 결과는 언제쯤 발표가 됩니까?
예, 예, 상당 기간 11월 중순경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11월 중순하고 아까 발표하셨던 것처럼 아까 보고를 하셨던 거럼이죠.
예. 예. 예.
저는 이번 사건에 파장이 급속히 퍼지면서 환경부에서 공식적으로 폭스바겐 배출가스 저감 장치 임의 설정 적발 관련이라는 자료를 만들어 배포하셨습니다. 그 일부가 아까 보고를 한 대로 이렇게 나왔었는데요. 그거 아시죠? 그거 아시나요? 이 자료를 배포를 한 것을요?
예, 제가 이 문구는 좀 생소합니다만 내용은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일단은 폭스바겐 배출가스 저감 장치 임의 설정 적발 관련이라는 그 내용 아십니까?
사실상 의미는 같습니다.
네.
아, 예, 그건 입법 기술상의 문제지 실제로는 뭐 포함한, 예, 같습니다.
그렇죠. 의미는 같기는 한데요. 일단은 재량권이라는 거는 그 부분이 굉장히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이게 뭐라 그러죠? 재량이 아니면은 뭐라 그러죠?
재량이 아니고 정말 이 포함을 해야 한다라는 그런 의무적 조항으로 하게 되면은 사실상으로 그게 늘 같이 이렇게 같이 이제 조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의원님 말씀 유념해가지고 또 이게 현재 고시되어 있는데요.
네.
가능하면 상위법으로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조치 함께 같이 고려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한번 그런 그 개정에 관련된 아마 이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환경부 장관이 의 마음만 먹으면은 잘 이제 금방 이제 바꿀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네, 한 번을 신경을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제가 너무 시간이 없어서 화학물질 안전관리 종합대책에 대한 그런 말씀 아까 존경하는 온수미 위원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저를 보니까 수시검사 시 필요한 시험 항목의 대기 규칙 발표 제17 제작차 배출 허용 기준 항목 이외 OBD 및 임의 설정을 포함할 수 있다. 그러니까 포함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건데 재량행위라는 거죠. 할 수도 있고 검사할 수도 있고 검사 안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안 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판단의 주체는 환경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검사는 할 수 있고 검사 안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이런 부분들은 그렇다면 현재 고시 내용에 따르면 수시 검사를 하는 경우에도 임의 설정을 검사 항목을 넣어도 안 넣어도 되는 것이죠. 맞습니까?
예, 뭐 안 넣을 수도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그거를 안 넣는다면 국가가 임무를 방기하는 것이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제 국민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이게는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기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는 문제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선제적 대응을 위해서라도 이 수시검사 관한 현재 고시 내용을 임의 설정을 포함할 수 있다가 아니라 임의 설정을 포함해야 한다는 의무적으로 그런 조항으로 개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나왔어요. 일단 이 자료의 4페이지 정도 보면은 다 조치 방안을 보시면 환경부 장관은 수시검사에서 제작사의 임의 설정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고 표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도로 테스트 역시 수시검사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맞나요? 맞나요?
이 임의 설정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현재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환경부 장관은 수시검사에서 제작사의 임의 설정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수시검사 불합격 시 판매 정지 리콜 가능.
그러니까 할 수 있으며의 표현을 can이냐 may냐라고 보시면 may로 봐야 됩니다.
네. 네.
can은 능력인데 능력은 아까 보고 드린 대로 미국도 그렇고 어느 나라도 그 소프트웨어 예, 그렇습니다.
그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게 적발을 할 수 있는 그 사실상으로는 그게 적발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 지금 가능한 거는 이제 폭스바겐 측에서는 시인을 하지 않은 한은 물으신다는 거죠.
예.
제가 잠깐 못 들었습니다만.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술을 가지고 있다, 적발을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지는 않고 회사 쪽에서는, 기업 쪽에서는 시인을 하지 않은 한은 모르신다는 거죠. 알 수 있는 그런 기술은 가지고 있지는 않은 거죠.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완전히 circuit board에, closed circuit board에 심어져 있기 때문에 이건 뭐 현미경으로 봐도 안 보이는 것이고, 그것을 어떻게,
예, 예. 네. 예. 일단은 말씀 그대로 그 기술력을 확보를 하지 아직 우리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제 앞으로도 지금 아까 존경하는 민현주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해서 다른 디젤차에 대해서도 이런 같은 문제를 발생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기술력을 알 수 있는 이 기술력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죠.
그 기술력 확보보다는 실도로 주행, 이 검사 방법과 기준을 빨리 설정하면 피해 갈 방법이 없습니다.
예. 네. 네, 네.
오히려 그게 더 현실적이 빠릅니다.
그러면 제가 이게 보시면은, 화면을 보시면은 이 환경부 제작자 인증 고시 제38조.